아니 그렇잖아. 억울하잖아. 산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디자인하고 성능이 다 바뀌어버리면, 디자인 하나만 바뀌든가 성능 하나만 바뀌든가, 그게 아니라 둘 다 바뀌어버리면 너무 억울하잖아. 안녕하세요, 조현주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거는 M1X 칩을 사용한 새로운 맥미니가 나온다는 얘기를 들어서 켰습니다. M1 칩을 사용한 맥미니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처음에 이 루머를 봤을 때는 에이 무슨 지금 M1칩 맥미니 나온 지 반년도 안 됐는데 또 나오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어? 이거 나올 수도 있겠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일단 보실 게 기존 인텔 칩을 사용한 맥미니와 M1 칩을 사용한 맥미니를 보면은 폼 팩터의 변경이 없었어요. 그냥 똑같은 틀 안에 인텔 칩이 들어가 있던 걸 빼고 M1 칩을 넣어서 그대로 출시를 했죠. 같이 출시를 했던 M1 칩을 사용한 맥북 에어도 그렇고 M1 칩을 사용한 맥북 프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동안 애플은 인텔한테 칩을 받으면서 맥북 에어를 만들고 맥북 프로를 만들고 Imac을 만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출시 시기도 뒤죽박죽되고 업그레이드도 뒤죽박죽되고, 왜냐면 인텔에서 칩을 만드는 시기에 맞춰서 어쨌든 제품을 만들고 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텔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죠. 왜냐면 예를 들면은 이천십칠 년은 인텔 칩의 성능이 이 정도 올라갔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막 미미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천십구 년에는 더 미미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인텔 칩 성능에 의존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아, 일 년이 지났으니까 이 정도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인텔 칩 이 정도, 이 정도밖에 업그레이드가 안 된 거야. 그러다 보면 이제 출시 시기도 뒤죽박죽 되고 업그레이드 뒤죽박죽 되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폼 팩터 변경이나 뭐 다른 거 변경할 틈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열받는 상황인데 인텔 이것들은 뭐 칩 발열도 못 잡고 성능도 막 엄청 못 올리고 공정도 개선도 못하고 이렇게 막 하니까 얼마나 답답했을 거야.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이제 M1 칩이 나왔죠. 제가 M1 칩을 사용한 맥북 에어, 이제 맥미니, 맥북 프로가 왜 이렇게 테스트라고 적어놨잖아요. 제가 왜 테스트라고 적어놨냐면 이번에 출시한 Imac을 보면은 폼 팩터가 완전히 변경됐죠. M1 칩을 사용하면서 완전히 얇아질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게 이제 약간 M1 칩을 테스트했다 이렇게 느꼈어요. 그럼 이러한 내용들이 왜 M1X 칩을 탑재한 맥미니 출시와 관련이 있냐? 어쨌든 지금 M1X 칩을 탑재한 맥미니가 나온다는 건 루머예요. 그쵸? 근데 최근에 아이맥 나오기 전에 돌았던 유출 도면이거든요. 거의 이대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즘 루머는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서 제가 루머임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지금 맥미니 구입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거죠. 그러면은 맥미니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유출된 디자인은 이거예요. 많이 얇아졌고, 그리고 위에는 유리보다 투명한, 더 투명한 이제 글라스 재질이 들어간다고 해요. 약간 지금 이제 새로 나온 Imac과 패밀리 룩 같은 디자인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왜 신빙성 있게 보냐면 M1 칩으로 갔을 때 폼 팩터가 바뀌었어야 했는데 안 바뀌었잖아. 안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더 약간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중요한 건 맥미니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뒤에 단자들이 중요할 거예요. 단자 보시면 많이 바뀐 건 없는데 이제 전원부가 이번에 출시한 아이맥처럼 마그네틱 스타일로 바뀌었고, 썬더볼트 유에스비 타입씨가 이제 아이맥처럼 네 개가 들어갔죠. 썬더볼트가 두 개고 아마 그럴 거예요. 유에스비 타입 A는 살려놨고 이더넷 단자도 살려놨고 에이치디엠아이는 당연히 필요한 거니까 살려놨는데 보면은 삼 점 오 파 이어폰 단자가 없어졌어요. 은근슬쩍 빼버렸어. 뭐 다 이제 에어팟을 사용하라는 거겠죠. 에어팟 뭐 에어팟 프로, 에어팟 맥스까지 출시를 했으니까 이제 너네 쓸 거 충분히 많잖아? 이제 빼도 되겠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두께를 이만큼 줄였다고 해서 못 넣을 것 같진 않았거든요. 디자인 뭐 포트 중요하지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새로 출시된 맥미니에 M1X 칩이 탑재된다는 거겠죠. 사실 그것 때문에 지금 기다릴까 말까 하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 억울하잖아. 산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디자인하고 성능이 다 바뀌어버리면, 디자인 하나만 바뀌든가 성능 하나만 바뀌든가, 그게 아니라 둘 다 바뀌어버리면 너무 억울하잖아. 그래서 한번 지금 관심을 가지게 된 주제였고, 제가 출시 시기가 어쨌든 지금 이제 곧 나온다고 루머가 돌았지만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뭔가 합당하다, 뭔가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가장 크게 든 게 구월 달에 보통 아이폰 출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구월 달에 아이폰 출시를 하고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아이폰을 팔아야 돼요. 아이폰의 화력을 집중할 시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밖에 없어. 유월, 칠월, 팔월 이때 발표하고 생산해서 팔아야 이제 애플 매출에 공백이 없는 거거든요. 최근에는 이제 아이맥과 아이패드 프로를 팔았기 때문에 다시 남는 공백을 M1X 칩을 탑재한 맥미니와 M1X 칩을 탑재한 맥북 프로가 채워주면은 애플 입장에서 금상첨화잖아요. 뭐 다 그렇게 됐다고 쳐. 그럼 그렇게 됐다고 치고 뭐 이제 유월, 칠월, 팔월에 나온다고 치고 그러면은 가격이 관건이겠죠. 전 이 가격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게 M1 아이맥이 디자인 폼 팩터가 풀 체인지 됐지만 큰 가격 변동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출시된 맥북 에어, 그리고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맥미니도 가격을 올리지 않았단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M1 칩이 들어간 아이패드 프로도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그런 걸 봤을 때 인텔 칩을 사용할 때보다 원가가 크게 오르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애플에서도 굳이 가격을 올려받지 않았겠죠. 얘네는 진짜 냉정하거든요. 가격에 대해서. 자기들이 이만큼 했으면 이만큼 가격 받아도 돼. 약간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어, 우리 돈 이만큼 들었으면은 이만큼 돈 받아야지. 우리 인텔한테도 돈 줘야 되니까 약간 그런 마인드인데 이제 M1 칩은 자체 칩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거죠. M1X 칩이 들어간 맥미니의 가격을. 그렇다면 기대해 볼 만한 거죠. 디자인도 바뀌어, 성능도 올라가, 가격도 크게 오르지 않을 것 같아. 어, 출시 시기도 지금이 완전 적기야. 이러면 기대해 볼 만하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WWDC가 있죠. 더블유더블유디씨는 뭐 하드웨어를 발표하는 날은 아니에요. 사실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한 발표를 하는 날인데, 이때 저는 발표를 안 할 것 같긴 한데 이때 발표를 보면은 이제 대충 애플의 계획이 어느 정도 보일 것 같거든요. 이때 발표하면 더 좋고, 사실 이때 뭐 에어팟 쓰리가 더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은 있어요. 이때 발표를 보면은 아, 이제 준비가 됐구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지금 맥미니를 사고 싶지만 유월 칠일까지는 한번 참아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거죠. 지금 맥미니가 필요하면 사는 게 맞다, 아니면은 어 좀만 기다려보자, 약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묻고 싶었어요. 물론 제가 진짜 지금 필요하다면 샀을 거예요. 저는 전자기기는 필요할 때 사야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진짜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고 싶다라는 마음이기 때문에. 왜냐면 제가 최근에 Imac 이십사 인치를 구입을 했는데 아이맥에 대한 약간 불만을 표시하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때 한 말이 키보드랑 마우스가 너무 불편하다. 차라리 맥미니에 내가 좋아하는 키보드, 내가 좋아하는 마우스, 그리고 트랙패드, 그리고 모니터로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 거를 영상으로 찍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M1X 칩을 탑재한 맥미니의 루머를 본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더불어서 제가 뭐 이제 프로적으로 이런 업계에서 일하면서 이런 일로 제가 돈을 벌었다면 바로 맥미니 그냥 구입했겠죠. 당근 마켓에 가서라도 빨리빨리 구매하는 게 어쨌든 돈 버는 거니까. 근데 저는 이거를 뭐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이패드 프로로 영상 편집하는 것도, 그리고 뭐 사진 작업하는 것도, 뭐 이런 것도 다 취미, 저한테는 약간 게임 같은 취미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고민을 하는 건데, 제 생각도 이렇지만 뭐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다 이런 게 약간 궁금해가지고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정보를 제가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보다 정보를 이렇게 던져주고 저도 정보를 받고, 그러니까 자유롭게 여러분의 생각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M1X 맥북 프로 기다린다, 뭐 M1X 맥미니 기다린다, 아니면 아 지금 나는 뭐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M1칩 맥미니 산다, 맥미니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약간 그런 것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까 녹화를 했는데 제가 녹화 시작 버튼을 안 눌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목이 엄청 마르고 목도 아프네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